자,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자, 여러분들 오늘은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아주 재미난 피규어를 한번 개봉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개봉해볼 피규어는 바로 짱구 피규어입니다. 근데 이 짱구가 조금 특이한데, 이 피규어가 햄버거이면서 무드등이면서 스노우볼이면서 그런 랜덤 피규어. 짜잔! 이것이 바로 햄버거 짱구 랜덤 무드등 스노우볼 피규어. 거짓말 아님, 진짜임.
이건 짱구인가 햄버거인가 무드등인가 아니면 스노우볼인가 정체가 뭔가요?
그 정체 제가 밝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할아버지의 이름을 걸고 <laughs> 개봉해보겠습니다. 자, 이 짱구 피규어는 총 6가지 디자인에 2가지의 시크릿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물은 어떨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깐만. 개봉을 하니까 요 위에 바로 카드가 보이게 되거든요. 카드는 제가 이렇게 뒤집어 놓을게요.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그리고 열면 굉장히 안전하게 이런 스티로폼 같은 걸로 보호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대로 일단 한번 빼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부리부리 대마왕 버거 위에서 교복을 입고 뿌까머리를 하고 있는 짱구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하나씩 좀 점검을 해봅시다. 첫 번째, 햄버거인가? 햄버거 맞습니다. 부리부리 패티가 아주 두툼하게 들어가 있는 것이 굉장히 비싼 햄버거 같은 느낌이고요. 두 번째, 스노우볼인가? 오, 너무 예뻐! 세 번째, 무드등인가? 아, 자, 요 아래 보니까 이렇게 스위치가 있습니다. 자, 이 스위치를 켜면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는데, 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지금 잘 안 보이시죠? 불빛이. 그렇다면은 요거 나머지 것들 다 개봉하고 그 친구들 싹 다 모은 다음에 영롱함의 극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이거를 이제 스노우볼로 이렇게 같이 놓고 보면 뭐 짱덕들은 여기서 피로 푸는 거다 그냥. 자, 그렇다면 두 번째 거 요 끝에서 한번 개봉해 볼게요. 아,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은 열자마자 바로 이렇게 카드가 보이게 돼요. 이 카드는 또 한번 이렇게 뒤집어 놓고, 두 번째는 짜잔! 오! 자, 제가 두 번째에서 뽑은 친구는 자전거를 타다 짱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흔들어주면 어머나 세상에 너무 예쁘다. <laughs> 자, 이제 다음 거 개봉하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햄버거를 혹시 좋아하시나요? 어떤 햄버거 좋아하시는지 아래 댓글로 적어주시면은 좋아요 가장 많이 받은 댓글에 햄버거 제가 사먹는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고, 저 고든 램지 햄버거, 비싼 햄버거 또 쓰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또 나 그거 뭐 얼마 몇십만 원짜리 아니야 그거? 저 또 시작이다. 또 하지 마. 저를 또 암살 시도하려는 이 못된 구독자들과 함께 다음 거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면 세 번째는 아, 귀여워. <laughs> 꿀을 많이 먹었나봐. 얘가 좀 투실투실해져가지고 이렇게 손을 모으고 이슬이 누나 초코비 자수 주세요. 흔들면 <laughs> 자, 오늘 제가 개봉하고 있는 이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이신 다이애나님께서 저에게 선물로 보내주신 거거든요. 개당 12,000원 주고 샀습니다. 72,000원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와, 72,000원이에요? 뭐 요새 랜덤 피규어가 15,000원, 18,000원, 21,000원까지 올라가는 그런 피규어가 있다 보니까 가성비 따졌을 때 12,000원이라고 생각해보면 그렇게 비싼 축에는 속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괜찮아요. 예쁘네요. 미묘하게 요 친구가 좀 더 무겁습니다. 아마 이쯤 돼서 시크릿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나, 둘, 야, 아, 잠옷 짱구네. <laughs> 자, 이번에 나온 거는 미묘하게 무겁다고 자랑을 했지만 결국은 일반 모델인 잠옷 짱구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가뜩이나 이렇게 귀여운 짱구가 어안렌즈 필터까지 끼니까 <laughs> 더 귀여워지는 것 같아요. 옆에 무슨 단차 같은 도색, 뭐 이렇게 색칠하는 부분, 뭐 이런 것들을 보면은 피규어 퀄리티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다 무찌를 만큼 이 친구의 가성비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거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요거! 하나, 둘, 셋! 아, 우비! <laughs> 자, 이번에 나온 짱구는 노란색 우비를 입고 흰둥이인데 흰둥이가 뭔가 좀 상태가 안 좋은데? 뭔가 상태가 안 좋은 듯한 흰둥이와 함께 우비를 입고 하고 있는 짱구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뒤집고 흔들어주면 짜잔! <laughs> 자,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마지막 하나 <laughs> 과연 무엇일지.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오늘의 댓글놀이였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햄버거는 무엇이다? 아래 댓글로 적어주시면 좋아요 가장 많이 받은 댓글의 햄버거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든 램지 이딴 거 하지 말고 우리 저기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걸로 하자. <laughs> 어? 어? 여러분, 원래 이 위치에 카드가 있어야 되거든요? 카드가 없습니다. 오! 카드가 없어! 그렇다면 마지막은 하나, 둘, 셋! 따단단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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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 딴딴. 예, 맞습니다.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번 주 영상에서 이 카드만 띠용 하고 튀어나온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예고편으로 이 카드의 주인공은 누굴까요? 라는 거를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그걸 또 안 까먹고 계시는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자, 마지막으로 나온 친구는 얘가 지금 모자를 쓰고 있는 것 같지만 이게 모자가 아니라 혹이 난 거예요. 혹이 나가지고 이렇게 띠용띠용띠용 하고 부은 거거든요. 그리고 예, 굉장히 충격적인 비주얼의 와니야마, 굉장히 팅팅 뿌른 와니야마까지. 짜잔! 마지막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햄버거, 짱구, 랜덤, 무드등, 스노우볼 피규어를 개봉해봤는데요. 우리가 검증해야 될 게 아직 하나가 남아있죠. 바로 무드등! 제가 일단 방에 불을 좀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켜면 우와! 생각보다 엄청 밝게 들어오는데? 우와! 우와, 미쳤다! 야, 이거는 무조건 불 끄고 봐야 되는 거였네. 꿀밤 짱구를 보면서 힐링하는 이 모순적인 상황. 아, 대박이네요. 두 번째. 자, 그렇다면 또 빠르게 다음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똑같이 불빛은 빨간 불빛으로 시작을 해서 노란 불빛, 파란 불빛, 초록 불빛으로 바뀌거든요. 이거는 마치 꿈속에서 꿈을 꾸고 있는 듯한 짱구 느낌? 이야, 너무 예쁘다. 꽃가루 맞으면서 날아가고 있는 듯한 짱구. 얘는 약간 미세먼지 맞으면서 자전거 타는 느낌인데? 우와, 바람이 분다. 치마 잡아. <laughs> 단체샷은 짜잔. 와, 와, 진짜 너무 예쁩니다. 진짜 너무 예뻐. 이렇게 켜놓기만 해도 굉장히 힐링되고 예쁜 모습. 거기에다가 이거를 이제 스노우볼로 이렇게 같이 놓고 보면 짱덕들은 여기서 피로 푸는 거다 그냥. 자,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너무나도 예쁜 짱구 피규어 이렇게 한번 개봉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보셨을 때 예쁜 친구도 아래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너무나도 재밌게 영상 편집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 짱구 덕후 지니어스 친구들은 이 영상 보면서 힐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야, 우리 다이애나님 진짜 좋은 선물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거는 진짜 가성비 진짜 좋죠. 이게 12,000원이라는 것만 해도 가성비는 진짜.